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이십이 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뭐 시몬의 장모도 고쳐주시고 병자들도 고쳐주시고 어, 악령들도 쫓아내시고 어, 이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음, 말로 아, 이렇게 아파 죽겠고 밥, 밥을 못 먹어서 배고파 죽겠는데 하느님을 믿으시오. 이거는 잔소리죠. 음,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를 전하는 게 복음을 전하는 건데 하느님 나라를 피부로 느끼게 하지 못한다면 우리 주위에 있는 성당 주위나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배고프거나 목마르거나 이제 아프거나 그런 상태로 내버려 두면서 어, 복음을 어, 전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 실제로는 어, 이제 그냥 잔소리만 하는 거죠. 음, 부모가 모범을 또 보이지 않으면서 예, 자녀들에게 이렇게 해야 행복해, 본인은 어, 굉장히 힘든 얼굴로 맨날 웃지도 않고 살아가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해야 행복해 라고 하면 누가 믿겠어요. 그쵸? 음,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도 어, 우리 성당 주변에 있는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아픈 사람들이 없도록 아, 먼저 어, 그런 피부로 느끼게 한 다음에 아, 그리고 밝은 모습으로 하느님 믿으면 좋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오늘은 이제 그렇게 복음을 전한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새벽에 사라지신 거예요. 어디로 가셨겠어요? 기도하러 가신 거죠. 이제 새벽에 기도하고 계신데 이들에게 어, 많은 그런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들이 예수님을 막 떠나지 말아달라고 붙잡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 나는 어, 다른 고을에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 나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왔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음, 예수님께서 새벽에 이렇게 나가셔서 기도를 하신 이유는 어, 바로 우리 부모님들이 새벽에 일어나서 어, 자녀들 때문에라도 기도해야 되는 이유와 같은 거죠. 어떤 소명을 온전히 깨달아야 하는 거죠. 이 어, 금쪽 같은 내 새끼 백십일 화인가에 이제 쌍둥이 이 자매 애들이 이제 땡깡 부리고 폭력 쓰고 엄마한테 이제 엄마 아빠는 이혼한 상태이고요.
이제, 이제 아빠는 그래도 하루 이렇게 와서 일주일에 하루 와서 아이들이랑 같이 놀아주고, 아, 각방 쓰면서 자고, <laughs> 어, 좀 현대적인 이혼 <laughs> 예, 이렇게 예, 하는데 이제 어, 지금 엄마랑 살고 있는데 말은 엄마 싫다고는 하는데 얘네들이 인터뷰 하는 거 보면 엄마가 너무 좋다 아, 라고 하는데 이제 본인들 행위는 그렇게 안 나오는 거죠. 네, 그 이유는 이제 당연히 이제 엄마에게 있겠죠. 예, 뭐 고상도 이렇게 걸려 있고 한 거 보니까 천주교 신자이신 것 같은데 이 엄마 또 나름대로 어, 또 상처가 있으니까 아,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새벽 기도 때 예, 우리가 뭘 회복해야 되는지를 조금 알았으면 아, 이 어머니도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아이들도 좀 나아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좀 특별하게 봤던 것은 어, 아이들이 동물의 소리를 어, 많이 낸다는 거예요. 엄마랑 대화하다가 멍멍 그리고 엄마랑 대화하다가 냐옹 냐옹 그러고 비슷해요. 아무튼 그런 어, 소리를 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야옹이 소리를 이렇게 야옹이처럼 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인간임에도 어, 동물적인 어떤 그런 모습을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엄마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음, 엄마도 어, 그런 게 컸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동물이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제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셨는데 에, 엄마가 이제 들어오면 엄마가 아이들을 때리고 남동생과 이제 누나와 강아지 한 마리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남매의 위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강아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개의 언어로 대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들은 동물처럼 개처럼 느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이 엄마의 정체성이 어, 나는 개야, 이런 게 굳어진 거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일 차로 엄마한테 맞고 또 아빠가 들어오면 이 차로 아빠한테 맞고, 이거는 뭐 개한테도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개보다 못한 존재라는 아, 그런, 그런 아, 자존감이 이제 바닥을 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사랑을 못 받아봤으니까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아, 본인의 자존감이 아, 나는 개야.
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이들을 열심히 키운다고 키웠는데 아이들이 동물, 본인들이 동물인 줄 알고 동물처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새벽에 일어나서 엄마들은 기도를 해야죠. 그쵸? 아빠도 기도를 해야 되고. 뭘 회복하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될까요? 나는 이제 개도 아니고 고양이도 아니고 어, 인간도 아니고 나는 하느님의 자녀다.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다라는 마음을 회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시간이 없으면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새벽에 일어나서 어, 기도를 할 때 그런 거예요. 주님의 기도를 바치면서 아, 나 하느님 자녀 맞지? 어, 나 그리스도 맞지? 어, 나 하느님 맞지? 어, 그리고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했지? 그러니까 이것으로 어, 만약에 주파수가 있다면 그 예수님의 주파수에 나를 이제 떨어져 있던 거를 그렇게 맞추는 거죠. 그래서 새벽 미사 나가서 할 때는 어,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믿음으로 신자들에게 다가가는 거죠. 그래야 신자들에게도 아, 여러분도 예수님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인간에 불과해, 에, 나는 뭐 인간, 죄 짓는 인간인데 뭐 이렇게 해서 아무리 좋은 강론을 에, 미사 때 하더라도 아, 신자분들은 나도 뭐 인간에 불과하지 뭐, 나도 뭐, 뭐 그러며 예, 자존감이 높아질 수가 없다는 거죠. 사람이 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새벽에 내 자신을 그리스도로 만들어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그러나 그 일은 결코 쉽지가 않죠. 그 한 십 년 전에 어, 이, 어, 이 할머니, 여기 정수리에는 못이 박혀 있고요. 어, 코가 아, 없으신 이 예, 할머니가 나오셨어요. 근데 이제 할머니는 어, 또 사셔야 되니까 아, 보니까 자존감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세세요. 아, 그래서 결혼도 하고 이제 자녀도 낳고 어, 그렇게 살아가고 계신데 어, 이제 입이 이렇게 벌어져 있으니까 계속 목이 마르니까 물을 그냥 계속 드셔야만 하고, 어, 그런데 이제 뭐 살 만큼 사셨으니까 굳이 뭐 이거를 못을 빼거나 위험할 수 있잖아요. 아, 그리고 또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아, 없다고 생각을 어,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랑도 굉장히 좋아요. 이 집이 사랑방이라고 불릴 정도로 같이 예, 수제비해서 음식 먹고 너무 즐겁게 노시고 아, 이렇게 하는데 이제 티비 방영을 통해서 아, 그래도 뼈를 이제 손과 뭐 허벅지와 또 이마의 뼈를 깎아, 깎고 이제 그런 살을 이식해가지고 예, 이제 코를 그래도 성형을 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마에 이제 못도 뽑고 아, 그런데 그게 이제 워낙 수술이 복잡해서 대수술을 세 번이나 전신마취를 해서 해야 되고, 음, 그러니까 너무 위험한 수술이고 돈도 육 개월씩이나 입원해 있으면서 계속 이렇게 해야 되니까 돈도 많이 들고 하니까 아, 처음에는 예, 이분이 꺼리시는 거예요. 내가 살 만큼 살았는데, 어, 그리고 자녀들한테 예, 이런 많은 수술비와 입원비를 아, 부담시킬 수 없다 라고 이렇게 갔는데, 어, 용기를, 어, 이게 이제 딸의, 그러니까 손자죠, 그쵸? 음, 그러니까 딸도, 그러니까 뭐 자녀들 되게 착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엄마가, 아, 이걸 수술을 하기로 결정을 하시게 된 이유는, 아, 바로 아들 결혼식에, 아직 아들이 이제 결혼을 안 한 거죠. 이제 막내가. 그러니까 막내 아들 결혼식 때는, 에, 조금 그래도 온전한, 에, 모습으로 아들의 옆에, 아, 이렇게 서시는 바람으로, 지금 이제 이게 수술하다가 또 피가 안 통해서 잘못해서, 어, 수술을 네 번을 했고 거의 일 년 정도를 입원해 계셨어야 했던 거죠. 그런데 이 연세도 많으신데 그 일 년 동안의 그 힘든 수술과 그것을 다 견디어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자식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저는 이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모습을 회복하는 게 새벽 기도인 거죠. 새벽에 일어나서 그래, 나 그리스도야 라고 내가 먼저 그 믿음, 거룩해지는 온전한 믿음을 회복해야 해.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가야 그 믿음이 자녀들에게 전달이 되면서 자녀들도, 어, 이렇게 온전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그것으로 일 년 동안을 버틸 수 있었던 거죠. 자녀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아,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거는 너무, 아, 힘들고 어렵죠. 그러나 자녀들을 위한다면 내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새벽에 회복해야 된다는 거. 왜냐하면 자꾸 잊어버려요. 어, 하루 살고 나면은, 아, 너무 막 힘들게 살고 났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내가 산 것 같고, 아, 좀 여러 가지로 어, 이제 그런 게 드는데 새벽마다 자꾸 어, 이렇게 되새겨야 되는 거죠. 주님의 기도 특별히 하면서, 아, 나 하느님의 자녀 맞아. 그러니까 내가 그 정체성을 회복하지 않으면 자녀들에게도, 어, 좋은 것을 줄 수가 없다. 아까 위에 예처럼, 아, 나는, 아, 부모로부터 개 취급당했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개인가 보다. 이런 마음 가지고 있으면 자녀들을 아무리 키우려고 하더라도 어, 자녀들은 부모의 감정과 그 믿음을 먹고 살기 때문에 부모가 가진 자존감을 그대로 물려받는다는 거죠. 따라서 자녀들을 올바른 자존감으로 키우려면 부모님이 먼저 새벽마다 일어나서 기도하면서 주님의 기도하면서 나 하느님 맞아. 아, 나 하느님이야. 그리고 하느님은 온유하고 겸손하셔. 아, 이렇게 시작을 한다면 그 자존감을 자녀가 물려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신 이유가 바로 그런 거죠. 이분께서 다 끝나고 나서 아, 기분이 쫙 날아가게 좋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어, 참, 어, 그리고 또 다시 이 사람들과도 어, 다시 사랑빵 이렇게 맛있는 거 해서 또 수제비도 드시고 어, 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아, 기도가 이런 거구나. 일 년이라는 세월, 사 차에 걸친 대수술. 예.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누군가를 이렇게 만나야지만, 아, 또 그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거죠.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복음은 기쁜 소식인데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laughs> 행복하지 않아. 근데 내가 행복하다라는 거는 내가, 아, 난 개야. 그런데 행복할까요? 나는 인간이야. 그런데 행복할까요? 내가 어, 인간인 줄 알았는데 내가 하느님이에요. 어, 내가 하느님이고 영원히 살아. 야, 그런 믿음으로 기쁨이 샘솟는 거죠. 그런 믿음이 없이 누구한테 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겠어요. 그쵸? 우리가 새벽에 일어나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배를 타고 가다가 새벽에 예수님을 만나는 것과 같죠. 아, 그러면, 아, 그럼 저도 당신처럼 물 위를 좀 걷게 해주십시오. 오라고 좀 명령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그래, 와. 너 나랑 똑같은 사람이야. 아, 라고 할 때 이 물 위를 걸은 베드로처럼 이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아, 새벽 기도를 우리가 꼭 해야 된다. 아, 그래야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 사람이 될 수가 있다. 힘들고 어렵지만 새벽에 일어나서 남 방해받지 않고 아, 이렇게 기도하며 항상 특별히 주님의 기도 바치면서 내가 누구인지 명확히 회복하고 내가 자녀들도 만나고 이웃들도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